분리 휴대가 가능하며 조립 시에 견고하게 다양한 작업이 가능한 야전삽입니다. 야전삽은 캠핑이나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야전삽은 차원이 다릅니다. 조립을 하면 넉넉한 길이의 삽자루로 변신합니다. 삽, 곡괭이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삽의 측면은 도끼와 톱 기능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삽, 곡괭이, 도끼, 톱 등 다양한 작업이 가능한 캠핑 야전삽. 대박! 그리고 한 가지 더! 손잡이 내부에는 다기능 나이프가 들어있습니다. 기능이 많이 있으니 놀라셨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끝 부분은 긴급 상황에 대비한 호루라기 기능이 있습니다. 나이프와 호루라기를 문지르면 야외에서 쉽게 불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핸드형 야전삽을 가지고 낑낑거리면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다기능 아웃도어 캠핑 야전삽, 이게 답이네요. 500m 이상의 직선거리를 비출 수 있는 1000루멘 충전식 손전등을 소개합니다. 1000루멘이라는 단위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시겠죠? 궁금하신 분들은 빨리 알리익스프레스에 접속하셔서 이 제품의 영상을 봐주세요. 상상 이상으로 밝아요. 휴대용 손전등이 이렇게까지 밝게 비춘다니 너무 신기하네요. 조금의 과장을 보태서 설명하자면 자동차 서치라이트를 보는 줄 알았습니다. 높은 품질과 저렴한 가격, 가성비로 인정을 받아서 국내 외 아웃도어 커뮤니티에서 인기 상품으로 소개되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웃도어 활동을 위한 강한 내구성과 완전한 방수 기능. 이 제품을 아시게 되면 그 놀라운 매력에 흠뻑 빠지실 것입니다. 야외에서 어두운 곳을 걷게 될 때 반드시 필요한 상품입니다. 배터리는 건전지 방식이 아니고 USB 충전 방식입니다. 그리고 물속에서도 이용이 가능할 정도로 완전 방수 기능을 자랑합니다. 아, 눈부셔. 야외에서 불을 붙이는 일이 많이 없죠. 기회가 있을 때 좀 더 특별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미스틱 컬러 파우더입니다. 불 속에 패키지째로 집어넣어서 20분 이상 지속되는 효과를 보실 수 있는데요. 캠프파이어나 벽난로 등 다양한 곳에서 쉽게 불을 붙일 수 있으며 컬러풀한 불을 보면서 환상적인 분위기를 만들 수 있어요. 다양한 색상의 불을 바라보면서 캠프파이어를 하는 재미. 아름답게 꾸며질 분위기가 상상이 되네요.
사무실에서 믹스커피 많이 드시죠? 그런데 믹스커피를 무엇으로 녹이시나요? 설마 믹스커피에 비닐을 뜨거운 물에 담가서 휘젓고 계십니까? 그렇게 하면 건강에 매우 해롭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러한 불편한 점을 해결할 수 있는 오토매틱 믹싱 머그컵을 소개해드립니다. 별도의 스틱이 필요 없이 자동으로 믹싱되는 머그컵입니다. 하단부에 triple A 건전지 2개를 전원으로 사용합니다. 머그컵 손잡이에 버튼이 있으니 누르면 자동으로 커피가 믹스됩니다. 자석 타입의 내부 스틱이 연결되어서 방수, 세척 걱정도 없어요. 가정, 사무실, 캠핑 아웃도어 등의 환경에서 편하고 청결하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것보다 사무실에 손님이 방문했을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냥 뜨거운 물 위에 믹스커피 가루를 넣고 손님에게 건넵니다. 그리고 한마디 말씀을 드리죠. 버튼을 눌러보세요. 손님이 아주 깜짝 놀라시겠죠? 비즈니스의 첫 단추는 아이스 브레이킹입니다. 이 머그컵에 커피를 담아주는 것으로 손님과 한번 웃고 재미있는 대화를 시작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실내에서 책을 읽을 때 눈이 아프다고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러한 불편을 없앨 수 있는 충전식 LED 독서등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의 가격은 단돈 10,000원입니다. 예전에 텔레비전에서 만원의 행복이라는 프로그램이 인기를 모았죠. 단돈 10,000원에 독서등을 장만하는 행복을 누려보세요. 그런데 독서등은 어디에 두는 걸까요? 이 제품은 스탠드형이 아닙니다. 책 위에 클립으로 끼워서 사용하는 제품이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측면 버튼을 누르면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요. 밝기는 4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니 눈이 아프지 않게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부에는 다리를 세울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은 독립적인 조명으로 사용할 때 매우 유용합니다. 하단부의 다리를 USB 단자에 연결해서 충전할 수 있고요. 충전 도중에도 조명의 사용이 가능합니다. 40분 충전으로 최대 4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책에 끼워서 사용할 수 있는 USB 독서등. 디자인도 컴팩트해서 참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학생들을 위한 선물용으로 추천합니다. 10,000원이니 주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부담이 없으니 참 좋죠.